자, 일로 가서 일로 가면, 아, 여기구나. 아, 역시 지도가 있으니까 이렇게 편하네. 야, 얘들아, 이 인공위성도 없던 조선, 그때 사람들은 과연 무엇을 보고 길을 찾아다녔을까?
오, 오랑캐다! 오랑캐다! 오, 오랑캐다!
오랑캐다. 어떻게 알았지?
오랑캐 보고.
맞아, 그래! 바로 대동여지도야. 여기서 잠깐! 이 지도를 만든 사람은 누구일까?
오랑캐!
어떻게? 아니, 어떻게 알았지? 내가 바로 이 김정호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거야. 김정호는 과연 이 지도를 어떻게 만들었을까? 지금부터 우리 이 지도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던 그 상황 속으로 다 같이 한번 들어가 볼까? 아유, 인생이 무료하다 무료해. 재미 더럽게 없네 정말. 아유, 할 것도 없고 정말.
아유, 또 난리네, 또 난리야 이 양반. 아유, 여기 김정호란 작조가 누구더냐?
어우, 깜짝이야, 아유, 깜짝이야. 아니, 이거 내 새 신발을 이걸.
어휴.
아니, 뭐 하는 거야 이거 한정판 뭐 하는.
어휴. 자식이 좀 해! 당신이 김정호인가?
아니 당신 누군데 뭐 하시는 거야? 아니, 내가 김정호가 맞긴 한데 당신들 대체 누구요?
내 이놈!
왜 그래? 아, 한 명만 칼을 꺼내지 두 명이나 칼을 꺼내는 거요?
여기 있는 이분이 누구신데 어서 예를 갖추지 못할까?
어디 있는데? 어디 있는데 누구요? 아유, 잠깐만.
<laughs>
이분은 흥선대원군이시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유,
아이고, 나으리 제가 못 알아뵀습니다요.
<laughs>
아니, 근데 아무리 높은 사람이어도 그렇지, 아, 남의 신발을 이거 새 신발인데 이거 한정판을, 에어조단 브레드 이거 한정판 구하기도 힘든 거.
이거 귀한 거 아니야? 이 어떤 놈 새끼야 그랬어?
아니, 그 직거래 얘가 그랬어요, 얘가.
이런 쌍놈 새끼 이거, 어?
아니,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
그냥 벨 누르고 안녕하세요 그러고 들어오면 되지.
야,
올 때마다 이렇게 오바들을 해요, 오바들을.
미치겠네.
어?
아주 그냥 요새 코로나 때문에 삶이 얼마나 고달픈데 그냥.
아유, 내 저 다 변상하리다.
아이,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으리. 아니, 근데 여기까지 무슨 일로 오셨나이까?
지도 한번 만들어 볼 생각이 없는가 해서 찾아왔네.
지도 말입니까요?
요즘은 그 양놈들이 구글인가?
구글?
뭐 지도를 만든다고 하여 그 모양이 정말 뭐 세계를 대상으로 그 많은 이들을 감복시키고 있다고 하오.
에? 아니, 무슨 양놈들이 무슨 지도가 있어요. 있어봤자 보나마나 대충 만든, 아니 그런 그냥 대충 만든 지도겠지.
아유, 이렇게 세상 돌아가. 자자자, 요요요요요요요.
어이?
소마도본이라는 걸세.
도마도본?
소마도본.
아니, 이게 그,
한번 보게. 자네가 그 구골 지도 못지않은 우리 조선 팔도의 지도를 만들어낸다면 내 약속하지. 내 아들이 왕이 됐을 때 자네에게 아주 높은 벼슬자리를 하사하겠노라.
아니, 잠깐 갖고 있어봐요. 정말입니까요, 나으리? 높은 벼슬 말입니까요, 나으리?
그래.
<laughs>
아, 명을 받들어 조선 최고의 지도를 만들어 보겠사옵나이다. 그 대신 조건이 있사옵니다.
조건? 벼슬로는 포상이 부족한 게냐?
아, 그 조건이 무엇이냐? 바로 내 신발. 아니, 이걸 어떻게 신어요? 창피하게. 신발 자국 다 날 거 이거 한정판이라니까.
어허허허.
그래. 건들지 마 임마. 다 이게 다 너 때문이야.
<laughs> 네, 그 조건 들어줌세.
아이고 감사합니다 나으리. 아유 감사합니다.
아이고 그래.
아우 절 비켜.
<laughs>
왜 내 엉덩이에다 절을 해.
얘가 우리나라 애냐 저 오랑캐냐 이거.
<laughs> 야, 아니옵니다.
<laughs>
<laughs> 아 정말 여기. 아니 도대체 선조들의 지도를 맛깔나게 만들었다는데 아니 도대체 어디 있는 것이냐. 아유
아, 가만히 있어 봐봐. 이쪽에 이거 있을 것 같은데 이거?
어디. 아니 어떻게 생겼길래 양놈들의 지도를 못 따라간다는 것이요. 아유 야 그만하자. 어? 그냥 내가 아예 새로 만드는 게 낫겠다. 그냥 우리 둘이서 지도를 만들자고. 어?
뭔 소리야? 둘이서?
어 둘이서. 아니 벼슬 준다잖아. 어? 이참에 인생 역전 한번 쓱 해야 될 거 아니야.
너 그게 얼마나 힘든 짓인지 알아? 너 인생 역전하려다가 인생 골로 가는 거야, 너.
야 골로 가는데 나 혼자 가긴 좀 그렇잖아. 너랑 나랑 같이 가야 될 거 아니야.
내가 왜 나는 안 간다고. 아, 나는 안 가요.
따라와 임마. 같이 가야지. 일로 와. 아유 아유.
아이고 그래 정호 자네 왔는가?
예 마마.
고생 많았네.
예.
<laughs> 그래 어떻게 지도는 완성했고.
예, 지도는 다 완성했습니다요.
아유 <laughs> 그래 그래.
한번 보시겠습니까? 예.
아이고 야, 아니 이 정도면은 저 구골에서 저 울고 가겠구만.
아이고.
어?
<laughs>
대체 어떻게 이렇게 야무진 지도를 만들었는가?
아이고 말도 마십시오 나으리. 진짜 뒤지는 줄 알았습니다요.
우리 정호 고생 많이 했네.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요.
내 약속대로 자네에게 보상을 내리겠나이다.
<laughs> 아니 근데 나으리, 새 신발 값은 언제 줍니까요?
<laughs> 어. 아, 그거는 저 나중에. <laughs> 아니야, 그 지도 챙기고 가자.
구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나으리. 아니 지도를 챙기는. 아니 나으리, 나으리.
<laughs> 아이고야.
아이고 정말 이거 신발, 이런 신발 같은 경우를 만나 이거. 아유 정말. 야, 이렇게 김정호는 지금 현재의 지도와 견주어봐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지도를 완성시킨 아주 유명한 인물로 역사에 기록되게 되는 거야.
아, 대단하다.
대단하지.
대단하다.
어.
손으로, 손으로.
그럼 이때 김정호가 완성시킨 지도의 이름이 현대 너희들이 알고 있는 바로 대동여지도인 거지.
아, 대동.
오.